옛날 옛날, 생각보다 멀지 않은 옛날에 거짓된 세계의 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곁엔 충직한 신하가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사는 세계는 거짓으로 만들어진 세계. 그 때문인지 시간이 지날수록 세계는 점점 죽어만 갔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흘러 세계에는 왕과 그의 충직한 신하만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거짓된 세계에 큰 문이 나타났습니다. 아무리 용을 써도 열리지 않던 큰 문이 그 틈을 보이던 날, 왕은 건너편의 세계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후 왕은 신하에게 특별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저 문 너머의 세계가 무척 탐나는구나. 네가 가서 저 세계에 나를 불러주지 않겠니? 신하는 대답했습니다. 왕이 원하신다면 무엇이든. 그렇게 신하는 좁은 문틈을 비집고 들어가 건너편의 세계로 갔습니다. 그곳은 신하의 세계에선 찾아볼 수 없었던 활력과 생기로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신하는 생기로 가득한 이 세계에 얼른 왕을 모셔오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신하는 세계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며 정보를 모았습니다. 그에게 정보를 모으는 건 아주 쉬운 일이었습니다. 그는 영혼들을 이용하는 데 능숙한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정보를 모으고 모은 신하는 이 세계에 대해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왕을 이 세계에 모셔올 방법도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유능한 신하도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건너편의 세계에서 사용할 육체가 없었던 것이지요. 신하는 오리지널의 세계에서 복사되지 않은 유일한 이레귤러였거든요. 신하는 생각했습니다. 그럼 불가침 구역에 고이고이 모셔둔 성녀의 시체를 사용하면 되겠구나.
거기 누구냐? 여긴 성녀님이 잠들어 계신 불가침 구역인데 이곳에 모여 뭘 하는 건가?
손님이 오셨군요. 인형극을 하던 중이었는데 관람해 보시겠습니까?
성녀님?
이런, 인형극엔 흥미가 없으신 모양이군요. 나름대로 대역들까지 써가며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잘 요약했다고 생각했습니다만 당신들에겐 그다지 흥미롭지 않은 이야기였나 보네요.
이게 다 무슨...
인형극은 좋아하지 않으신 것 같길래 대역 배우들은 퇴장시켜드렸습니다.
그 목소리, 성녀님이 아니야. 감히 이곳에서 성녀님으로 변장하다니. 누구냐?
좋은 지적입니다. 목소리를 바꾸는 걸 깜빡했군요. 이 육체의 목소리로.
좋군요. 과연 성녀. 목소리까지 좋네요. 말투도 이 몸에 맞게 좀 더 우아하게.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데몬게이트. 아니, 지금은 릴리에타라고 불러주시겠어요?
성녀님인 척 하지 마!
어머, 이건 정말 릴리에타의 육체라고요. 최초의 성녀라며 이런 곳에 눕혀놨으면서 제 얼굴도 못 알아보다니. 정말 실망이네요.
진짜 성녀님이라고?
<laughs> 그럼요. 성 그라덴의 병을 고쳐 이 성 그라덴교를 세운 자. 최초의 성녀 릴리에타. 본인이라고요.
아니야. 성녀님은 이미 오래전 돌아가셨다. 넌 성녀님이 아니야!
이런, 정말 못 알아보는군요. 불쌍한 릴리에타.
저런 말에 현혹되지 마라. 모두 공격 준비!
아, 다짜고짜 무기를 꺼내들다니. 성녀 앞에서 무례하게.
어떤 술수를 부릴지 모른다. 모두 방어 태세를 단단히 하도록!
<laughs> 좋아요. 얼마든지 싸워드리죠. 저는 지금 무척 배가 고프니까요. 잘 먹었습니다. 이제야 좀 살 것 같군요. 역시 사제들의 영혼은 배를 채우는 데는 제격이에요. <laughs> 역시 최초의 성녀의 몸이란 좋은 육체로군요. 성력은 나와 잘 맞진 않지만 힘의 크기 자체로는 더할 나위가 없네요. 허기를 채울 영혼만 있다면 문을 몇 개라도 열 수 있겠어요. 게다가 이 얼굴, 괴물처럼 보며 죽이려 달려들었던 이들이 이 성녀의 몸 때문에 제대로 공격도 못하고 영혼이 먹혀 추하게 비명을 지른 꼴이라니. <laughs> 정말 희극이 따로 없군요. 이번 육체는 정말 잘 골랐군요. 여러모로 쓸모가 많아요. 썩어가는 시체가 아니라 살아있는 몸이었다면 더 좋았겠지만 뭐 어쩔 수 없지. 이렇게 보존을 잘 해놨으니 자주 허기지는 것만 빼면 관리하기도 편하겠네. 자, 여러분, 일어날 시간이에요.
황금 교단의 충실한 사제분들, 여러분은 밖으로 나가 우리를 모르는 자들에게 외치는 겁니다. 황금빛 세계에서 구원자가 내려왔다. 세상이 혼란으로 가득 차 신께서 구원자를 보내셨나니. 가난한 민중들이여, 끝이 없는 원정과 전쟁에 고통받은 이들이여, 신분, 재산을 막론하고 모두에게 기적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상처로 고통받는 자에겐 고통 없는 삶을, 걷지 못하는 자에겐 앞으로 나아갈 새로운 다리를, 죽은 자에겐 새로운 삶의 숨결을, 이 모든 기적을 이뤄낼 황금빛 신께 기도하라. 황금빛 신을 믿는 자에겐 축복이 있나니. 자, 가세요. 가서 외치세요. 황금교단의 시대가 왔음을. 그럼 이제 백룡을 잡으러 가볼까요? 그 고고한 용이 이 몸을 보고 어떻게 절망할지 벌써부터 기대되는군요. 그렇죠, 릴리에타?